저는 유튜버로서 다짐합니다. 악플에 굴하지 않고 선플에는 더욱 힘을 가지고 알밤처럼 꽉 찬 마음으로 유튜브를 하겠다는 마음가짐을 실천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악플 다시는 분들, 저는 비판은 받겠는데 비난은 받지 않겠습니다. 전 비판이 뭔지 알고 비난이 뭔지 알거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입장에 돼보시면 제 말뜻이 뭔지 알 겁니다. You're welcome. 그리고 절 떠나지 않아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